여러분이 헛걸음하지 않도록 다이소 인기템 여섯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요리를 마치고 식탁으로 이동해 식사할 때 필수인 냄비 받침. 크면 공간 많이 차지하죠? 그래서 접이식 냄비 받침을 구매했어요. 받침대 부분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 잘 미끄러지지 않고 냄비를 잘 잡아주고 변색의 염려가 적습니다. 평상시엔 네 개의 다리를 전부 펼쳐서 냄비 받침으로 사용하다가 보관 시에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좁은 주방의 공간 활용에 좋은 제품입니다. 네 개의 다리는 접는 방향에 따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면의 받침 중 두 면을 세우게 되면 핸드폰 거치가 가능하고 우편물이나 종이 등을 꽂아 놓거나 페트병 등을 건조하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붙이는 것보다 걸어서 사용하는 제품을 선호하신다면 스텐 이 단 다용도 걸이를 사용해보세요. 삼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이며 문두께 이 센티미터까지 걸어둘 수 있는 이 단 다용도 걸이입니다. 도어걸이는 도어에 흠집이 나지 않도록 끝부분이 휘어져 있습니다. 싱크대에 다용도 걸이를 걸어주고 수건과 행주를 걸어서 사용하면 앞뒤 공간에 여유가 있는 이 단이라 겹치지 않아 사용할 때 다른 행주가 떨어지지 않고 건조에도 용이합니다. 안쪽으로 S자 고리를 걸어 조리도구들을 걸어서 사용하면 부족한 공간에 여유를 가져올 수 있어요. 신발장에 우산을 걸어두면 깔끔하게 정리돼서 좋습니다. 개인용 텀블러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자주 씻어줘도 손이 닿지 않는 부분에 찌든 때와 물때가 생긴 적 있죠? 텀블러 클리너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세척해보세요. 제품을 열어보면 발포 형태의 클리너 열두 개와 세정 중이라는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텀블러에 물을 넣어주세요. 물 오백 밀리리터당 하나를 넣어주고 제품 내 들어있는 세정 중이란 스티커를 부착해주세요. 무의식적으로 세정 중인 걸 모르고 실수로 물을 마실 수 있는 불상사를 스티커를 붙여두면 확인시켜주니 좋네요. 한두 시간 후 따로 수세미로 안을 문질러주지 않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주면 돼요. 텀블러뿐만 아니라 작은 주전자에 넣어주고 물로만 헹궈만 주면 되니 간편하게 세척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행주 건조할 공간이 없어 수전에 올려두면 잘 건조가 안돼서 냄새가 나죠. 주방 한쪽 면에 행주를 바로 걸어두고 사용할 수 있는 삼 련 후크를 사용해보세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접착 방식으로 주방용품들을 걸어둘 수 있는 세 개의 기다란 후크가 백팔십 도로 회전할 수 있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싱크대 주변에 부착한 다음 세척한 행주를 바로 후크에 말려주면 되고 후크 세 개를 각각 다른 각도로 걸어줄 수 있어 겹치지 않아 건조도 빠르게 할 수 있고 행주뿐만 아니라 아담한 주방용품을 걸어줄 수 있고 싱크대 사용할 때 걸리적거리지 않아요. 욕실에 부착한 다음 세면 폼이나 타월 걸어주기에 좋아요. 가끔씩 양동이가 필요할 때 있죠. 좁은 욕실에 구비해 두기엔 공간이 좁아 부담스럽고요. 접이식 양동이를 사용해보세요. 지름 이십오 센티미터의 동그란 형태의 플라스틱 양동이 제품으로 접어두면 부피가 작은 제품인데요. 제품의 이 색상으로 둘러져 있는 부분이 접어지고 펼쳐지는 제품으로 다 펼쳐주면 높이 이십 센티미터가 되고 최대 오 리터의 용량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총 이 단으로 펼쳐 사용 가능하며 일 단으로만 펼치면 작은 대야로 사용 가능해 싱크대에 넣어 사용하면 세척할 행주를 넣어 손빨래하기 좋습니다. 이 단으로 펼쳐 양동이로 사용해보세요. 물을 받아 세제를 넣고 슬리퍼를 넣어 불린 후 세척해주면 좋습니다. 바닥에 움푹 파인 손잡이 공간이 있어 물을 버릴 때 손쉽게 버릴 수 있고 모두 사용을 마친 양동이는 눌러 작은 부피로 만들어 보관이 가능하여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고리가 있어 벽면에 걸어 보관이 가능합니다. 밀가루 그릇에 부어주고 나면 비닐 주위 지저분해져 있고 양 조절하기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봉지 클립을 사왔습니다. 이 제품은 옆으로 봉지를 집어주는 클립과 뚜껑이 하나로 구성된 봉지 클립입니다. 밀가루 봉지 옆을 잘라주고 뚜껑을 끼워준 다음 옆에 클립을 고정하면 돼서 쉽게 부착할 수 있어요. 뚜껑 주변에 밀착이 안되는 부분을 클립이 안정적으로 고정시켜줍니다. 뚜껑을 열고 밀가루를 부어보면 클립 옆부분이 고정돼서 너무 많거나 적게 나오지 않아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